토라는, 율법은 광야에서 시작됐지만 성령의 오심으로 완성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토라는 모세 오경에만 있는 것도 아니고 구약 성경만이 또 율법이 아니고, 이 율법은 하나님께서 이 백성에게 준 이 율법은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우리 안에서 이것이 완성되는 때까지를 율법의 전체라고 봅니다. 토라는 이 전체를 합쳐서 토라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율법은 내 영을 소생시키며 그 율법은 흠이 없고 그 율법은 선하고 그 율법은 거룩합니다. 이 율법을 지켜야 되는가 말아야 되는가, 이제는 효력을 상실했는가, 이 율법이 정죄하는 그런 직책도 갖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이 자기 나라의 백성들의 자기의 나라의 백성을 삼으시려고 처음부터 계획하셨습니다. 누가 그 나라의 백성인가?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내 몸보다 내 마음을 다하여 사랑하는 그 사랑에, 이웃을 사랑하는 그 사랑에 온 율법이 다 들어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법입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예수님이 오셔서 마치시고 성령님이 오셔서 완성하신 대과업이십니다. 지금도 여러분이 그것을 노력하려고 해서는 어림도 없을 것입니다. 성령의 인도함을 받지 않으면 여러분 법 아래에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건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것이 어떻게 가능하냐 말이지.
불가능하기 때문에 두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셨지 않습니까? 주여, 내가 예수와 그리스도의 다 이루심을 믿사오니 내 안에 성령님 오사 주께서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소원하셨던 당신의 그 소원을, 당신이 갖고 싶어 하시는 내 온 마음을 주여 당신이 취하시고 나의 사랑을 받으시고 그 사랑이 나를 통해서 이 땅에 번져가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어느 나라든지 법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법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법을 완성하기 위해서 최초의 법을 주셨습니다. 원시법을 주셨고 모세에게 법을 주셨고 그리고 예슈아를 보내서 그 법을 완성해 주시고 성령님을 보내서 우리 가운데 그걸 역사케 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법입니다. 내가 구원을 받는 것이 내 목적이고 나 한 사람이 이 땅에서 살다가 천국 가는 것이 목적이라고 한다면 그 사람은 이미 하나님의 법을 잃어버린 자입니다. 정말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그 계명을 지킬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나한테 관심이 없다면 성령님은 사실 필요하지가 않습니다. 내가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벌면 부자가 되고, 수고한 만큼 내 재산이 확보가 되고, 내가 저축한 만큼 재산이 불어나고, 내 노후가 대책이 되고, 내 자녀를 양육할 수 있는 돈이 확보되고, 내가 애쓴 만큼, 번 만큼, 내가 수고한 만큼 잘 살고 되고, 성령님이 뭐가 필요한데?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성령님이 없이는, 하나님 나라에서 성령님 없이 가능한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성령님의 역사로 이루어지는 나라입니다. 우리는 나를 위해서 사는 자가 아닙니다. 오직 나의 구원만 생각한다면 예수님이 맞춰주신 걸로 끝납니다. 하나님, 아직도 내 안에 하나님의 법이, 그 완성된 하나님의 법이 내 안에 꿈틀거리는 것조차 할 수 없을 만큼 나의 이기적이고 오직 나밖에 모르는 내 마음을 주님 이 시간에 토로하고 회개하오니 주여, 당신의 나라의 백성으로 나를 초대하여 주시고 그 나라의 백성다운 삶을 사는 것으로 인도하도록 내게 성령을 이 시간에 충만하게 부어주셔서 그 지혜로 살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삶이 되게 해달라고, 이번에는 약속을 의지해서 기도하십시다. 구하라 주실 것이고, 찾으라 찾을 것이고, 두드리라 열릴 것이라. 구하는 자가 받을 거고, 찾는 자가 찾을 거고, 두드리는 자가 열릴 거고, 구할 때마다 받을 거고, 찾을 때마다 찾을 거고, 두드릴 때마다 열릴 것이라. 이건 누가 하신 약속이냐면 우리 왕이 하신 약속입니다. 내 아버지가 하신 약속입니다. 얘들아 들어봐라. 악한 아버지도 자기 자식한테는 좋은 거 주지 않냐. 그런데 내 사랑하는 자녀들이 성령을 달라고 했는데 내가 안 주겠느냐? 여러분, 구할 때마다 받는 것이 있는데 그건 성령입니다. 여러분, 찾을 때마다 찾아지는 것이 있는데 그건 성령입니다. 두드릴 때마다 열리는 것이 있는데 그건 성령입니다. 성령을 주기를 더 원하십니다. 받기를 원하는 나보다 더 원하십니다. 이번에 성령을 여러분이 사모하실 때 땅 끝을 보시면서 사모하십시오. 나를 위해서 성령을 사모하지 마시고 온 열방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기 위해서 성령을 부어주셨습니다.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에게 임하시면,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예수와를 증거하실 수 있단 말입니다. 여러분이 이 시간에 여러분의 눈을 넓히십시오. 여러분의 비전을 넓히십시오. 내게 임하신 성령님의 영향력을 넓히십시오. 그리고 성령을 구하십시오. 그분의 약속을 의지하여 성령을 구하십시오. 여러분, 다시는 내가 율법의 정죄를 받지 않게 해주시고, 율법 아래에 있지 않게 해주시고, 사단의 정죄를 두려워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율법이 나에게 요구하는 것에 두려워하지 않게 해주시고, 아주 공격적으로 사랑하는 자가 되게 하사, 사랑은 모든 두려움을 내어 쫓는다고 했으니 내가 주의 법을 사모하게 해주시고 그 율법이 나에게 짐이 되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 내가 이 땅에서 당신의 사랑의 사도가 되게 해주시고 사랑의 전문가가 되도록 성령님 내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 능력으로 불가능합니다. 예슈아가 다 이루어 놓으신 것을 성령님 내 안에서 완성하여 주십시오. 내가 예수님을 믿고 성령님을 환영합니다. 주님, 내 안에서 이것을 완성하여서 당신의 나라 백성들이 이 땅에 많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오늘 오셔도 될 만큼 주여 당신을 환영하는 당신의 영광인 백성의 숫자가 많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사랑의 확산이 어마어마하게 빨라질 수 있도록 주여 우리에게 날마다 성령을 전날의 배가 되도록 부어주시옵소서. 성령님, 하나님의 법을 내 마음에 기록하사 그 법을, 사랑의 법을 내 안에서 완성하여 주옵소서. 주님, 날마다 내게 성령의 임재를, 성령님과의 동행함을 날마다 더하사 갈수록 내 임재의 혜택을, 중보의 혜택을 누리는 영역이 넓어지게 하시고 사람들이 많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당신의 사랑의 능력은 한도 끝도 없이 큰 걸 믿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신 걸 믿습니다. 주여, 나는 당신의 제자이오니 나의 사랑을 통해서 다른 사람이 예슈아를 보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사랑합니다. 온 마음으로 사랑합니다. 그리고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합니다. 예슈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